예수님은 나의 왕, 나의 주인, 나의 생명이십니다. 하나님 아버지, 바벨론 군대에 의해 예루살렘 성전이 파괴되었을 때 레위지파 제사장의 직분의 기능도 중단되었음을 봅니다. 하지만 오늘 본문에서 레위지파의 가계를 정리하여 바벨론 포로 이후 이어질 성전 재건과 성전 제사에서 레위지파가 행할 역할을 기대하게 하셨습니다. 왕 같은 제사장인 우리도 산 제사로 드리는 영적 예배에서 승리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읽을 말씀은 역대상 육 장부터 구 장입니다. 이 말씀의 핵심은 첫째, 레위 자손의 가계와 족보가 언급됩니다. 둘째, 잇사갈, 베냐민, 납달리, 에브라임 자손이 언급됩니다. 셋째, 바벨론 포로에서 돌아온 자손이 기록되었습니다. 이 기록을 볼 때 역대상은 바벨론 포로 이후에 기록되었다는 사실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육 장, 이 장에는 레위의 가계와 자손과 회막 앞에서 찬송하는 자들과 아론의 자손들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레위 사람들의 거주지에 대해 언급하고 있습니다. 레위의 아들들은 게르손과 그핫과 므라리입니다. 그핫의 아들이 아므람이고 아므람의 자녀는 아론과 모세와 미리암입니다. 모세가 레위 지파에 속했다는 사실은 중요한 의미를 지닙니다. 모세는 신적 언약의 중재자와 이스라엘 백성들의 최고 지도자로서 특정 지파를 초월하는 위치에 있었습니다. 하지만 출애굽 후 이스라엘 백성들이 시내산에서 금송아지 우상을 만들어 섬길 때 모세는 하나님 편에 서서 우상 숭배자들을 징벌할 자들을 찾았습니다. 그때 오직 레위 지파 사람들만이 모세의 요청에 응했습니다. 이것은 아마도 모세가 레위 지파 사람이었기 때문에 가능했을 것입니다. 저자는 아사랴가 솔로몬이 예루살렘에 세운 성전에서 제사장의 직분을 행한 자로 기록하고 있습니다. 유다왕 웃시야 시대에 솔로몬이 세운 예루살렘 성전에서 대제사장의 직분을 행하던 아사랴는 당시 웃시야 왕이 월권으로 제사장 직분을 침범하려 했을 때 그것을 용감하게 제지함으로써 하나님께 충성스럽게 헌신하였습니다. 그래서 성전의 봉사자로 하나님께 헌신된 레위 지파 중 제사장의 올곧은 정신의 모범으로서 아사랴가 특별히 언급되고 있습니다. 제사장 중 hil기야는 유다왕 요시야 시대에 예루살렘 성전의 대제사장으로서 봉사하였습니다.
그는 낡아서 무너진 성전을 수리하던 중에 그곳에서 모세의 율법책을 발견했습니다. 여호와께서 바벨론 느부갓네살의 손으로 백성들을 옮길 때 여호사닥도 데리고 갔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비록 바벨론 군대에 의해 예루살렘 성전이 파괴되고 제사장의 직분도 중단되었지만 하나님은 이사야나 예레미야나 에스겔 같은 선지자들을 통해 유다 백성들이 언젠가는 다시 고국으로 돌아와서 성전을 재건하게 될 것이라 약속했습니다. 유다 백성들은 이 같은 하나님의 약속에 근거하여 장차 회복 이후에 제사장 직분의 원활한 수행을 위해서 제사장의 계보를 계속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책의 저자인 에스라도 대제사장 아론의 십육 대 손입니다. 언약궤가 평안을 얻을 때에 다윗이 여호와의 성전에서 찬송하는 직분을 맡긴 자들의 이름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다윗이 찬양대를 조직했는데 레위 지파 내에서 성전 찬양대의 계보는 제사장의 계보나 성전 문지기의 계보처럼 그것의 순수한 기원과 법적으로 보장된 그들의 역할을 밝히는 데 필요했습니다. 성전의 찬양대는 레위 지파의 세 종족 중에서 모두 배출되었습니다. 그핫 자손 중에 헤만이 찬송하는 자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는 음악에 대한 특별한 재능을 가진 자로서 다윗이 언약궤를 다윗성에 안치하고 성전 성가대를 조직했을 때 성전 찬양대를 지휘한 찬양대의 대장이었습니다. 특히 그는 놋제금을 크게 치는 자로서 명성을 떨쳤고 왕의 선견자로서 하나님의 말씀을 받들기도 했습니다. 아삽은 다윗 시대의 헤만과 에단과 더불어 성전 찬양대의 세 지휘자 가운데 한 명입니다. 아삽은 많은 노래를 작곡했는데 그 중에서 시편의 그의 노래가 열두 편 기록되어 있습니다. 에단은 레위지파 므라리 자손이며 그는 일명 여두둔으로 불렸고 시편 팔십구 편의 저자입니다. 아론의 자손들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레위지파의 많은 자손들 중에서 오직 아론과 그의 자손들만이 제사장의 직분을 수행할 수 있었습니다. 이어서 레위 사람들의 거주지에 대해 기록하고 있습니다. 가나안 땅을 분배할 때 레위 사람들은 다른 지파들로부터 최소한의 거주지를 분배받아 그곳에서 정착했습니다. 그 결과 레위인의 거주지는 이스라엘 전역에 분산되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기업의 땅을 분배받지 못한 레위인들의 생계를 위하여 하나님께 십일조를 바쳐야 했습니다. 따라서 이스라엘 전역에 흩어져 살고 있는 레위인들은 백성들에게 가나안 땅을 허락해 주신 하나님을 기억나게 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소득의 십일조를 레위인의 몫으로 바치는 것은 그 땅이 하나님께 속했다는 것을 인정하는 신앙 고백 행위였습니다. 전쟁이 날 경우 레위 지파의 성읍을 보호하는 일도 다른 지파들의 책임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일을 위해 따로 구별된 레위 지파의 사람들은 병역의 의무에서 제외되었지만 필요한 경우에는 얼마든지 전쟁에 참여할 수 있었습니다.
레위 자손 중 그핫 자손에게 도피성이 제공되었습니다. 이스라엘 땅에 모두 여섯 군데의 도피성이 있었습니다. 이스라엘 사회가 기본적으로 농경사회였기 때문에 논밭이나 초원은 각 성읍에 필수적으로 부속되는 영토의 일부분으로 간주되었습니다. 갓지파와 므낫세 지파의 접경 지역에 위치한 마하나임은 두 진영이라는 뜻으로 길르앗 지역의 중요한 성읍이었습니다. 사울 왕이 죽은 후 그의 아들 이스보셋이 도읍을 정하고 다윗과 대항한 곳이고 다윗이 압살롬 군대의 추격을 피해 임시로 도피한 곳입니다. 칠 장 이 장에는 잇사갈, 베냐민, 납달리, 므낫세, 에브라임, 아셀 자손의 족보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잇사갈 지파의 용사들에 대해 기록하고 있는데 그들은 다윗 왕의 말년에 인구조사에서 밝혀진 자들로 이십 세 이상으로 전쟁에 나갈 만한 남자들입니다. 일찍이 야곱은 임종할 때 베냐민에게 물어뜯는 이리가 될 것이라고 예언하는데 이것은 베냐민 지파가 호전적이고 용감한 지파가 될 것이라는 의미입니다. 과연 이 예언대로 이스라엘 역사상 베냐민 지파는 호전적이고 용감한 자들이 많았습니다. 계속되고 있는 성경의 계보는 세 가지 의미에서 가치가 있습니다. 첫째, 계보는 상속권과 재산권, 왕위 계승권, 제사장직 등 이스라엘 백성들의 여러 가지 유산을 확립했습니다. 둘째, 계보는 성막 유지, 정탐꾼의 선발, 약속된 땅을 분배할 때 이스라엘 백성들을 조직화했습니다. 셋째, 이스라엘 백성들은 계보를 통해 하나님께서 조상들에게 해주신 일들을 잊지 않고 항상 기억할 수 있었습니다. 가드는 블레셋 국가를 이루는 다섯 성읍 중 하나로 키가 장대한 거인 족속인 아낙 사람들이 그곳에 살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아브라함 시대부터 가나안 땅 남서쪽 지역을 장악한 원주민으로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다윗에게 죽임당한 골리앗이 가드 사람이었습니다. 에브라임의 딸 세에라가 성읍을 건축했다고 기록합니다. 남성 위주의 고대 사회에서 여성이 성읍을 건축했다는 것은 대단히 특별한 일이었습니다. 그녀가 그 성읍에 자신의 이름을 붙였다는 것은 매우 이례적인 일이었습니다. 이는 세에라가 아주 특별한 능력을 가진 여성임을 암시해 줍니다. 야곱은 임종시에 아셀에 대해 기름진 식물이라 예언했습니다. 이 예언대로 아셀 자손들은 갈멜산에 접한 가나안 땅 북쪽의 지중해 지역과 비옥한 평야지대를 기업의 땅으로 분배받았습니다. 그래서 솔로몬 시대에 아셀 지파는 자신들의 비옥한 땅에서 생산되는 것들로 왕의 식탁을 돌보았습니다.
아셀 지파의 군사적 용맹성에 대해 언급하고 있는데 이는 정치적 군사적인 면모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팔 장 이 장에서 베냐민 자손과 기브온과 예루살렘의 베냐민 사람들의 족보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사하라임이라는 사람은 두 아내를 내보내고 모압 땅에서 자녀를 낳았다고 합니다. 모세의 율법은 아내에게서 부정한 행위를 발견할 때 한해서만 부득이 이혼을 허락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사회에서 남편은 집안의 가장으로서 아내와 자녀를 부양할 책임이 있었습니다. 따라서 여기서 사하라임이 두 아내와 이혼을 한 것은 두 가지 이유가 있을 것으로 추정됩니다. 첫째, 그는 많은 아내를 부양할 충분한 재산이 없었기 때문에 이혼을 했을 수 있을 것입니다. 둘째, 그가 베냐민 땅을 떠나 모압 땅으로 이주하려 할 때 두 아내가 거부했을 수도 있습니다. 어떠한 경우에도 사하라임은 부부의 신성한 결혼 관계를 경시하는 시대의 타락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혼당한 두 아내의 이름까지 족보에 기록하는 이유는 저자가 사하라임의 행위가 모세의 율법을 깨뜨린 부당한 이혼이라고 보았기 때문일 것입니다. 그래서 아마도 두 아내의 법적 권리를 지켜주기 위해 족보에 올린 것으로 봅니다. 기브온의 조상과 가문에 대해 기록되어 있습니다. 기브온은 예루살렘에서 서북쪽으로 대략 십 킬로미터 떨어진 곳에 위치한 성읍입니다. 그들은 본래 가나안 원주민 히위족 속으로 가나안 정복전쟁 때 교묘한 속임수 전략으로 이스라엘과 화친을 맺은 성읍입니다. 솔로몬 왕의 통치 초기에 이곳에 큰 산당이 있었습니다. 이어서 사울 왕은 이스라엘 초대 왕이었음에도 불구하고 다윗의 족보에 비해 아주 간략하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 이유는 역대기 저자가 하나님께 버림받은 사울 왕보다 하나님과의 신실한 언약 관계에 있는 다윗 왕에게 초점을 맞추어 기록했기 때문입니다. 구 장 이 장에는 포로 생활에서 돌아온 백성과 예루살렘에서 정착한 제사장들과 레위인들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예루살렘에 정착한 회막 문지기들과 나머지 레위 사람과 마지막으로 사울의 족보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역대기 저자는 이 책을 기록할 때 이스라엘의 왕조 실록을 참조했다고 합니다. 이는 이스라엘 궁중의 공적인 기록 문서를 가리킵니다. 역대기 저자는 사무엘, 나단, 갓과 같은 선지자들의 기록 문서 등을 참고해서 이 책을 썼는데 오늘날에는 전해오고 있지 않습니다. 유다 백성들은 하나님을 거역한 죄의 대가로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갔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은혜로 돌아왔음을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성전의 임무를 수행할 사람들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성전 문지기는 성전 출입구를 비롯하여 성전 안의 여러 문들과 모든 방과 곳간 등을 지키고 아침 저녁으로 문을 여닫는 일을 했습니다. 왕의 문은 성전의 동쪽에 위치해 있었으며 왕이 성전에 들어갈 때 이용하는 문입니다. 섬기는 데 쓰이는 기구는 성전에서 하나님께 제사 드릴 때 사용하는 금과 은으로 만들어진 귀한 그릇을 가리킵니다. 이것들은 오직 성전 봉사의 직무를 맡은 레위인들에 의해 운반될 수 있었습니다. 진설하는 떡은 진설병을 가리키는 것으로 하나님께 바친 거룩한 떡으로서 제사장들은 매 안식일마다 성소 안에서 모두 열두 개의 떡을 바쳐야 했습니다. 여기서 사울 왕의 족보가 반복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저자가 주요 관심사인 다윗 왕의 등극을 소개하기 위한 도입 부분으로서 사울 왕의 족보와 그의 죽음을 소개할 필요성이 있었을 것으로 봅니다. 몰락한 사울 왕가는 요나단의 후손을 통해 번성했다고 기록합니다. 다윗은 사울 왕에게 쫓기던 시절에 요나단과 약속한 대로 자신이 왕위에 올라 그의 아들 므립바알, 즉 므비보셋을 잘 돌봐 주었습니다. 그 결과 므비보셋의 자손들을 통해 사울의 후손들이 번성할 수 있었습니다. 사울의 후손 베냐민 지파에서 신약시대 사울, 즉 바울이 사도로 세워져 위대한 복음 사역을 감당했습니다.